안녕하세요. 아꿈선 초등 삼 분 과학입니다. 여러분, 지난 시간에 여러 날 동안 달의 모양이 어떻게 달라지는지 배워보았죠? 달의 모양에는 초승달, 상현달, 보름달, 하현달, 그믐달이 있습니다. 또한 여러 날 동안 달은 초승달에서 점점 커져서 상현달, 상현달에서 점점 커져서 보름달, 보름달이 된 뒤에는 조금씩 작아지면서 하현달, 그믐달이 됩니다. 그렇다면 이번에는 여러 날 동안 같은 시각, 같은 장소에서 달을 관측하면 모양과 위치는 어떻게 달라질까요? 이번 시간 관측을 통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활동 일. 여러 날 동안 같은 장소, 같은 시각에서 보이는 달의 위치 관측하기. 관측하기 위해서 필요한 준비물 알아봅시다. 먼저 나침반이 필요하고 그림 도구인 종이와 펜이 필요하겠습니다. 그러면 관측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지역의 일몰 시각을 확인한 후에 관측 시각을 정합니다. 선생님은 인터넷에 광주광역시 일몰 시각을 검색해 보았습니다. 어, 일몰 시각이 십팔 시 오십구 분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관측 시각을 정할 때에는 일몰 시간 근처에 정각 시간으로 정하면 좋습니다. 선생님은 저녁 일곱 시로 관측 시각을 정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관측하려는 장소로 가서 동서남북을 확인합니다. 지난 시간에 배웠던 것처럼 나침반을 손바닥 위에 평평하게 올려놓은 후에 파란 바늘이나 하얀색 바늘이 가리키는 곳을 남쪽으로 맞춘 후에 남쪽이 앞에 있으면 왼쪽이 동쪽, 오른쪽이 서쪽이 되겠습니다. 남쪽을 중심으로 주변에 건물이나 나무를 그려줍니다. 남쪽 하늘을 중심으로 주변에 나무나 건물을 그려줍니다. 정해진 시각에 남쪽 하늘을 보면서 달의 위치와 모양을 관측하여 기록합니다. 다섯 번째, 여러 날 동안에 같은 시각, 같은 장소에서 달의 위치와 모양을 연속적으로 기록합니다. 이때 매일 달을 관측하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이, 삼 일 간격으로 달을 관측하여도 좋습니다. 또 한 일곱 시, 여덟 시 정도에 관측을 하고 부모님과 함께 관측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활동 이. 여러 날 동안 달의 위치 변화 정리하기. 여러 날 동안 같은 시각, 같은 장소에서 관측한 달의 위치와 모양은 어떠했는지 살펴봅시다.
태양이 진 직후인 일곱 시에 초승달은 서쪽 하늘에서 관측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태양이 진 직후 일곱 시에 상해달은 남쪽 하늘에서 관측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같은 시각에 보름달은 동쪽 하늘에서 관측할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여러 날 동안 같은 시각에 관찰한 달의 위치는 서쪽에서 동쪽으로 점차 이동하면서 그 모양도 달라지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여러 날 동안 같은 시각에 관측한 달의 위치와 모양을 살펴보았습니다. 이것으로 이번 시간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꿈선 삼분과학.